이천구 년에 저희가 결승전 중계하면서 중국 선수 둘이 경기했어요. 아, 중계를 해야 되니까 하긴 합니다만 기운 쪽 빠졌었거든요. 그러나 이천십 년은 다릅니다. 올해야말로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손에 거머쥘 수 있는 리마인드 김성식 선수의 목에 금메달이 걸릴 수 있는, 김성식 선수의 목에 걸렸다는 거, 대한민국의 목에 걸렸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김성식 선수 왼쪽 가슴에 있는 저 태극기가 경기가 끝나고 나서 조금 더 큰 태극기가 아, 무대 위에서 흔들릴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칠 년의 한을 김성식이 풀어줄 수 있을지 그 첫 번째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결승전 첫 번째 세트 에인션트 아일이에요. 먼저 그루비 선수의 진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오크 마누엘 생카이젠 그루비 선수였고요. 자, 그리고 위쪽 진영 대한민국의 리마인드 김성식 선수의 나이트 엘프 진영입니다. 아, 오성균 해설.
네.
제가 너무너무 가슴이 떨리네요.
<laughs> 아, 저도 너무 너무 떨리네요.
아, 어떡하죠?
아, 제가 사실 그, 어, 물을 정말 잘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아, 저 치질 수술을 받으면서, 어, 그 제발 좀 물 좀 많이 먹으라고.
<laughs> 아, 이거 결승전이니까 이런 치부를 또 드러내시는군요.
네. 아, 이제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아, 제가 이렇게, 예, 총대를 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온몸을 희생하면서 자신의 이미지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 최고의 해설이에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뭐 어쨌든 간에, 아, 그래서 이제 물을 좀 많이 먹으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 제가 이, 물을 많이 먹게 됐어요.
네.
오늘은 말이죠. 뭐 김성식 때문에 많이 먹게 됐네요. 다행히도 말이죠.
목이 타요, 저희가. 예, 사실 저희 지금 엘에이 시간으로 아홉 시가 약간, 아침 아홉 시가 약간 넘은 시간입니다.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 자, 이른 시간이고 뭐고 저희는 예, 오로지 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금메달밖에 없고, 오성균 해설은 어제 내내 꿈에 금메달밖에 안 나왔다면서요.
네. 김성식과 그루비가 하루 종일 싸우더라고요.
네.
밤새도록 싸웠어요. 아, 플라잉 더치맨. 물론 뭐 그루비, 어, 여기 또 리마인드.
음. 그러나 더 큰, 더 큰 치어풀로 반짝이 치어풀이에요.
그럼요. 요 정도 크긴 돼야죠.
그럼요. 이렇게 만들어 오시는 정성 정도는 있어야죠.
이 대 영 깔끔하게 이겨보자 라는 거고, 지금 거기다가 굉장히 분위기가 초반부터 좋은 것이 왔었던 피온이, 어, 저 월을 취소를 시키지 못하고 워사냥 같은 경우는 이제 끌어와서, 어, 월을 이제 짓던 것을 취소를 시켜줘야 되는데, 아, 저 죽어있는 피온의, 피온의 시체만이 지금 보일 뿐이에요.
리마인드. 좋습니다. 네. 뼈다귀로 남았어요.
보-, 처음부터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뼈다귀만 앙상하게, 예, 좀 앙상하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루비.
<laughs> 자, 그리고, 어, 최근 또 열 경기 전적을 조금 살펴보자면은, 어, 총 열 경기 중에 칠 대 삼으로 어, 칠 승 삼 패로 그, 어, 리마인드 선수가 조금 더 앞서고 있고요.
네. 네네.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오 대 이, 아, 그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일 패로 리마인드 선수가 완전 많이 앞서고 있어요.
네.
요즘 분위기가 그만큼 김성식이 좋다는 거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오늘 경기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어택클러가 나왔고요. 말씀하신 대로 어제 아, 사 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결승에 진출한 김성식 선수 잠깐 만났었는데요.
네.
네, 반가워요. 아, 김성식 선수가 제 품에 안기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예, 그래서 제가 얼싸 안아줬어요.
어, 어, <laughs> 어, 예.
근데 김성식 선수가 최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칠 대 삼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누나 꼭 금메달 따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아, 뭐 눈 아픔에 안길 정도면은, 아, 얘기 다 한 거예요.
아.
이번에 안 따면은 그거 도, 도로 물어내야 되거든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무나 안아주진 않아요. 예, 어, 결승에 올라가줘야 한 번 정도 봉, 예, 진하게 제가 해드립니다.
네. <laughs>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정말 아, 저희는 벅찬 가슴을 안고 이렇게 결승을 대한민국 선수의 경기를 중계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 너무나 행복하고요. 이것이 금메달까지 이어져서 저희가 정말 이 중계석에서 펄쩍펄쩍 뛰는 이런 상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초반부터 계속 그루비 선수가 상대방의 본진 앞쪽 지역을 아, 휘두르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좀 해주고 있는데, 문제는 그루비 선수의 경험치가 지금 제로예요.
네.
제로인 상태. 그리고 예, 거기다가 리마인드 선수의 데몬 헌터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지금 경험치가 일 레벨 거의 끝나갑니다.
빵이에요.
이 레벨 직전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마나번 이후에 바로 어, 또 그, 그 evasion까지 같이 찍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확실히 어, 리마인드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께 오늘 워크래프트 쓰리 최초의 금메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 대 영입니다. 이 대 영.
그렇습니다.
네.
자, 사실 어, 저희가 결승을 아무 때나 또 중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올해 WCG 십 주년이 됐습니다.
네.
십 년 그리고 워크래프트 쓰리 칠 년의 한이 담겨있는 그런 경기예요.
아, 일단 뭐 초반부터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스피드 부츠가 나오는 타이밍 때쯤 되니까는 서로 간의 위치가 어, 어느 정도 또 발각이 된 상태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루비 선수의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아, 지금 놓쳤나요? 놓친 것 같네요. 놓친 것 같네요. 김성식이 지금 놓친 것 같고요. 지금 사냥하는 위치가 그러나 굉장히 어, 좀 힘든 그런 지역을 사냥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중요한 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러네요. 체력도 많이 빠져요. 예.
힐링 salve가 없어요. 힐링 salve가 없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여기 이쪽 지역에 눈치가 채졌을 경우에는 굉장히 큰 어, 어떤 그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렇죠. 네, 자, 마나스톤이 나오고 체력은 거의 바닥인 채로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이거 취소됩니다. 이거 취소됩니다.
자, burrow 하나 취소시키면 충분히 이득을 챙겨갈 수 있어요.
취소됩니다. 자, 이제 문제점은 나오지를 못할, 아, 일단 피온이, 피온이 한 기가 더, 네, 자, 나와야 돼요.
취소. 자, 나와요. 나왔어요. 예.
그냥 나와, 나와야 됩니다. 왜냐? 아, 상대방의 블레이드 마스터 위치를 현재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본진 안쪽에 갇혀서 포탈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블레이드 마스터가 체력이 바닥이긴 합니다만 mana burn 썼고요.
체력 없는 거 확인했죠? 체력 없는 거 확인했죠? mana burn. 자, 취소되고요.
자, 체력이 이십팔까지 줄었어요.
자, 그러나 아쉽게도 지금은 쫓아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상대방은 스피드 부츠가 있고요. 본인은 스피드 부츠가 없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텔포가 있기 때문에, 자, 텔포가 있기 때문에, 자, 텔포가 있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나요?
자, 위쪽에 길막기, 길막기. 아, 윈드 워크.
윈드 워크 서 아, 어, 지금은 어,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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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포탈.
자, 아, 그러나 텔레포, 포탈, 포탈 써야 돼, 포탈. 예, 아, 깜짝 놀랐어요. 자, 한 방만 더 맞았으면 예, 잡힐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근데 굉장히 좋은 게 뭐가 있냐면 그루비 선수가 상대방, 그러니까 김성식 선수를 돌려보내기 위해서 mana stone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러네요.
mana stone을 사용을 해서 순간적으로 윈드 워크 쓰고 상대방의 어떤 추가 데미지로 어, 잡아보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김성식 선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포탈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포탈 타서 잘 빠져나왔어요.
맞습니다. 네, 자, 지금 위기의 순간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침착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김성식이에요. 자, second Beastmaster까지 나왔습니다.
사실상 첫 번째 맵 에이, 어, 에이션트 아일 이 맵 자체는 아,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운영을 잘하는 이 그루비 선수에게 좀 더 좋다고 봤을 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아, 어, 하이드 흡수 하이드 흡수 하이드 됐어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세트를 김성식이 잡아갔다면 그만큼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거죠.
자, 안쪽, 네, 그냥 더, 더 들어. 자, potion, potion이, potion이 들고 포션 없어요.
자, 불마, 불마.
자,
자, 불마, 불마. 자, 비스트마스터를 내주더라도.
아, 비마를 포션, 비마 potion.
자, 포션 먹었어요. 자, 이러면 블레이드 마스터.
아, mana potion 마시고 나왔어요.
아,
자, 이러면 취소시킬 수 있어요.
네.
라치 취소 가능합니다.
자, 라치, 라치 취소시키고, 그리고 블레이드 마스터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체력이 없어요.
블레이드 마스터가 들어오기가 힘들어졌어요.
자, 비마를 포션세 보냈어요.
보조 스텝! 보조 스텝!
자, 정확하게 비스트마스터 살려내는 리마인드 김성식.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 라치 취소됐고요.
자, 그런데
이거는 데몬 헌터가, 데몬 헌터가 자기 할 일 많이 해줬습니다. 아, 그냥, 아, 전사하네요.
자, 아, 근데 아, 약간 여기서 조금 아쉽네요.
아, 네, 아, 그래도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 어떤 포탈을 초반에, 아, 저, 포탈을 를 쓰긴 했었습니다만 potion과 mana potion 쓰고 대형 mana potion 쓰고 이런 것들 따져봤을 때는 그렇게 큰 손해를 봤다고 보기는 힘들고요.
A town is under siege.
지금은 굉장히 할만하다 볼 수 있습니다. 왜? 두 윈드 어, 마스터 탈론 체제가 거의 다 완성 직전이라는 거예요.
그럼요. 자, 지금 윈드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완성이 됐고, 어택클럽 플러스 육 가지고 있는 그루비 선수입니다.
네, 뭐 박빙의 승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까지는 아직 한 아, 오 대 오 정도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데몬 헌터가 전사를 하면서 말이죠.
네. 자, 이제 탈론들이 어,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추고, 그리고 다시 데몬이 추가되는 그 시점, 데몬 추가됐어요.
아, 경기 시작하기 전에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어, 관중들이 좀 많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만 저희가 잠깐 데몬 헌터 전사하고 나서 보았더니 꽉 찼어요.
어머, 어머, 네.
뒤에 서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지금 여기 엘에이 시간으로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아침 시간이거든요.
그럼요. 게임하는 사람들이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어려운 일이죠.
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루비와 김성식 워크래프트 쓰리 결승 대결이니만큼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득 메워지고 계십니다.
자, 이제 윈드에서는 Master Up이 아마 찍혔을 거고요.
네.
자, Ensnare 이거는 그냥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자, 탈론 하나는 네, 주었고요.
네. 그냥 포기하고 어, 너무 너무 싸울 필요 없어요 지금은요. 이거
깔끔하게 포기할 건 포기해주고, 그리고 가장 상대의 살을 내주고 뼈를 가져오는 이런 플레이가 필요하지요.
그럼요. 어차피 지금 라치가 취소가 되고 지금 이쪽에서 master up 찍었는데 상대방은 chieftain이 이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타우렌 chieftain이 사냥을, 해, 사냥을 해야 되는 타이밍 이런 거 저런 거 따져봤을 때는 어, 김성식 선수가 지금 타이밍상으로는 그나마 괜찮은 타이밍이라 볼 수 있습니다. Venom Orb도 잘 구입을 해줬고요.
네, 아직까지 chieftain이 무서운 단계가 아니란 말이죠.
그럼요.
예.
일 레벨이면 귀엽죠.
그럼요. 그냥 뒷머리를 쓰다듬어 줄 정도. 예.
그렇습니다. 뭐 키가 커서 그렇긴 합니다만은 <laughs> 뭐 어쨌든
아. <laughs> 네, 손은 안 닿겠네요.
<laughs>
자, 지금 chieftain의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그루비도 아래쪽에 사냥 가져가면서 열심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자, 그 직전에 슬슬 센터 쪽으로 나오고 있는 김성식.
자, master up도 거의 다 되어가고 있고 상대방 타우렌 chieftain의 아 윈드 어, 일단 뭐 윈드 반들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보기엔 지금 좀 힘들기 때문에 아마 팔고 mana potion이라든가 뭐 다른 어, 아이템들을 사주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mana 없어요!
네, 자, 이제 완성됐어요.
mana 없어요!
완성됐어요. 자, 가둘 수 있으면 한 번 더 띄우고, 자, 자리,
자, 한 번 더 띄워! 한 번 더 띄워! 그렇죠! 자, 엠신공!
자, 자리, 자, 떨어져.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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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잡히고요.
레이더, 레이더는 잡았고요.
오히려 grunt 노려주는 게 좋습니다.
아하, 네.
지금은요. 차라리 grunt 차라리 grunt 좋아요.
다시 한번 띄웁니다.
자, 엠신공 엠신공 엠신공!
이제 탈론이 꽤 많이 쌓였어요. 엠신공 갇혔어요. 자, 갇혔나요?
자, 다른 chieftain이 와봐야 소용이 없어요.
자, 갇혔나요? 잡히나요? 잡히나요?
자, 잡힙니다.
자, 잡히나요?
살릴 수 있는 방법, 아, 그걸 또 노려주는, 아, 그루비 잘하네요.
아, 참. 네. 자, 그래도 그렇다 하나는 체력 많이 빠진 거 요거 잡을 수 있죠. 그렇죠?
아, 저거 왼쪽에 있는 탈론을 잡을 거라고는 그것도 생각을 못했네. 역시 그루비 선수 순간적인 재치는 좋습니다.
네.
재치는 재치 있게 그냥 끝날 뿐이에요. 엠신공 당하면 이것도 죽어요.
그럼요. 자, 얼마든지. 아, 블레이드 마스터는 나중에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요.
이렇게 유닛 하나하나 끊어주는 것이 다 김성식의 살로 갈 겁니다. 피가 될 거예요.
항상 맛있는 레스토랑 가도 맛있는 건 나중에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에피타이저부터 먹고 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요.
메인 코스는요.
예, 맞습니다. 자, 어느 정도는 위를 비워둘 필요가 있어요. 예, 맛있는 거 먹으려면요.
맞죠? 맞죠?
아, 밥 먹기 전에 꼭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오늘 오성균 해설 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그래도 힘은 나니까, 힘은 나니까 열심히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서드 팅커까지 뽑아낸 김성식 이제 체제를 갖췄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아까 전에 타우렌 chieftain의 레벨이 굉장히 낮은 것도 확인이 됐었고 어, 추가적으로 아까 전에 잡혔었던 스피릿 워커 한 기, 설렁탕 같이 생긴 스피릿 워커 한 기가 전사를 하면서 링크라든가 혹은 disenchant를 쓸 수 있는 mana를 가진 유닛이 굉장히 많이 적어졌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사이클론으로 상대방을 띄워버리게 되면 내릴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Shockwave. 맞습니다. 아직까지 이 레벨의 아, 타우로 Chieftain Pocket Factory 깔고 여기에서 진을 칩니다. 이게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리마인드 김성식이에요.
해봐야 disenchant 두 번 혹은 어, 링크, 링크 한 번 정도 더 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mana, 그거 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레이더. 그럼요.
지지밖에 못 쳐요. 그루비는요.
자, 코너에 몰려있는 그루비 선수예요. 자, peon들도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면 이게 다 이득인 거예요. 이게 다 경험치인 거예요.
자, 김성식 선수가 아, 굉장히 지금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뭘로 잘해주고 있느냐? 무리하지 않고, 최대한 무리하지 않고 어, 자신의 본대 병력이 조금씩 조금씩 조금 더 충원이 될 때까지 최대한 어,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부두라운지 깰 수 있어요. 부두라운지 깨고 나면 더욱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그냥 자, level up, level up.
자, 피온 잡았고요.
자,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루비도 붙어야 되는 상황.
자, 달려듭니다.
그러나 게임이라면 disenchant 쓸 수 있는 mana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사이클론 올려주고요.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그루비.
아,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일단 영혼만 잘 살려주면 돼요.
네.
포션도 아까 하나 들고 왔었거든요.
자, 데몬만 잘 살려주면 데몬만.
Demon Hunter! Demon Hunter 점사!
예. 자, 그리고 비스트마스터 포켓팩토리 좀 더 전진했어요.
Demon Hunter potion 있어요!
포션 있어요. 포션 있어요.
Demon Hunter potion 있습니다. Demon Hunter potion!
자, 레이더 하나는 끌었고.
레이더 잡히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유닛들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루비 선수 뒤쪽으로 병력들이 이동하고 있어요.
아, 이 경기 잡았어요!
집턴도 체력 거의 없어요.
이 경기 잡았어요. 레이더 잡히고요.
자, 그리고 블레이드 마스터.
자동 엠신고!
자, 블레이드 마스터 갇혔어요.
블레이드 마스터 전사요. 이거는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자, 불마, 불마, 마나몬, 불마 잡혀, 불마, 불마, 제제!
잡혀요, 잡혀요. 도가니든 쥐예요. 지지! 지지!
잡습니다.
김성식!
아, 첫 번째 세트 김성식 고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대한민국의 김성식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잡으면서 결승에 먼저 앞서 나갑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워크래프트 금메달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소리 지르는 거 한 번만, 삼십 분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새벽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네, 티비 볼륨을 조금 줄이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네, 팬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나 저희도 너무나 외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대한민국 금메달입니다. 대한민국의 워크래프트 쓰리 금메달이랍니다. 이런 소식을 너무나 전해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네요.
아, 제가 손이 떨려서 물을, 물을 잘 못 먹겠네요. 아.
아, 김성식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무엇보다도 칭찬해주고 싶은 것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괜히 잘못 달려들었다가 유닛들이 한 번에 싸먹힐 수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왜? 왜? 나는 그루비를 이 대 영으로 이겨야 되니까, 그런 남자니까. 그게 김성식이니까요.
그럼요. 아, 정말 마음도 착하고 너무나 훌륭한 선수거든요, 김성식. 자, 그런 김성식 선수가 첫 번째 WCG 진출 만에 금메달이 거의 눈앞에 놓였습니다. 그 금메달을 목에 걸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세트 잡고 분위기 좋은 대한민국의 리마인드 김성식. 자, 잠시 후에는 두 번째 세트 에코아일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길게 가지 말고 두 번째 세트만에 끝내고 금메달 확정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WCG 이천십 그랜드 파이널 경기가 펼쳐.